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저는 새벽에 유튜브를 많이 올립니다. 참고하세요. 이번에는 PPI입니다. 전기, 일반 전기전자 PPI 수급이 살아있죠. 먼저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박스테파노 TV에서 VIP방을 운영하니까 제목에 VIP방 가입을 원하시는 분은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VIP방을 원하신다. 하루에 금액도 5,000원 밖에 안 해요. 하루에 5,000원, 하루에 커피값 5,000원. 5,000원의 커피값에 여러분들 돈도 없잖아. 돈도 없는 거 알기 때문에 하루에 커피값 5,000원만 받는 거예요. 돈도 없는 거 알기 때문에. 돈 있는 것도 아니고 돈 없는 거 알기 때문에 5,000원만 받는 거예요. 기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부. 좋은 일에 쓰실 거니 좋은 일에 쓰니까 좋은 일에 쓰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기부를 하시는, 여러분이 기부하시는 거예요. 기부. 좋은 일에 쓰기 위해서 기부하는 거니까 하루에 5,000원 내시고 기부한다는 생각에 좋은 일에 쓰시는 거예요. 로또 5,000원짜리 사봤자 5만원짜리 하나도 당첨 안 돼. 5,000원짜리도 당첨 안 돼. 5,000원짜리 로또 사도 당첨 안 돼요. 여러분들 맞죠? 안 되잖아. 솔직히 안 되잖아요. 확률상. 그럴 반 주식시장에서 100억을 버는 게 훨씬 낫겠죠. 100억을 버는 게 낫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박스테파노 VIP방에 가입을 하루에 5,000원 주고 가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문자로, 전화번호에 문자로 VIP방 원합니다. 카톡으로도 VIP방 원합니다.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다가 보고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놓으시면 여러분에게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니까 하루에 5,000원 해서 여러분 수익 좀 제발 좀 많이 좀 내요. 답답해요. 수익 좀 많이 내세요. 수익 좀 제발 수익 좀 많이 내세요. 수익 많이 내셔야지 여러분들이 좋아라고 행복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막 놀러도 다니고 여행도 다니고 막 할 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좀 제발 그래길 바라요. 여러분들 외국인 기관한테 돈 다 뺏기지 말고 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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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부탁하는데 공부 좀 해가지고, 예? 이렇게 수익을 내시면 좋겠어요. PPI 이 샛별형 떴죠. 매수 타점이죠. MACD 상승 떴죠.
매수 타점이란 얘기예요. 제발 여러분 공부 좀 해주세요. 공부해가지고 남 주는 거 아니니까 공부하시면 수익이 나요. MACD 상승, MACD도 상승이죠. 오실레이터 상승 돌아서고 준비하고 있죠. 거래대금 상승 준비하고 있죠. 주가가 올라가겠어요? 안 올라가겠어요? 위에 봐봐요. 공간이, 먹을 공간이 있잖아. 공간이 있죠. 공간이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먹을 공간이 있다는 얘기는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수급도 보세요. 외국인들 수급 들어오고 있죠. 외국인 수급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 그리고 또 여러분 잊어먹는, 여러분 하도 요즘 내가 이야기를 안 하니까 여러분들 잊어먹고 계신 것 같은데, 이야기를 안 하니까 잊어먹고 계시죠? 잊어먹고 계신데 잊어먹지 마세요. 항상 뭐가 많아야 되냐? 매도 잔량이 많아야 돼요. 매도 잔량이, 매수 잔량이 아니고 매도 잔량이 많아야 되는 거예요. 매도 잔량이, 매도 잔량, 매도 잔량이 많아야 되는 거예요. 매도 잔량, 항상 매도 잔량. 좀 잊어먹지 마세요. 그냥 흘려서 들을 게 아니고 호가창에 매도 잔량이 많은 종목에 들어가셔야지만 수익이 난다는 얘기예요. 호가창에 매도 잔량이 많은 물량에, 호가창에 뭐다? 매도 잔량이 많은 종목에, 호가창에 매도 잔량이 많은 종목에, 이해가시죠? 호가창에 매도 잔량이 많은 종목. 호가창에 매도 잔량만 많으면 수익은 thank you예요. 이해가시죠? 매도 잔량 많은 데 들어가시면 돼요. 매도 잔량 적은 데 들어가시면 안 돼요. 많은 데 들어가셔야 돼요. 많은 데. 절대 적은 데 들어가시면 수익이 절대 안 나요. 많은 데 들어가셔야 된다고요. 주봉도 가볼게요. 주봉도 봐봐요. 아래꼬리 달고 5일선 지지 받았죠. 아래꼬리 달고 지지선 받았던 얘기, 힘이 세단 얘기예요. 5MA 넘으려고 거래량 틀 준비하고 있죠. 거래량 틀 준비하고 있죠. 오실레이터 상승 벌써 돌아섰고, MACD 돌아섰고, 거래대금 돌아섰고, 이렇게 지금 돌아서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돌아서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서고 있는 거 주봉상. 월봉도 봐봐요. 없잖아. 위에 이쪽에 한번 봐보세요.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없죠. 쭉 올라가겠다는 얘기예요. 얘는 어디로? 위로 쏘아 올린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위로 쏘아 올린다는 얘기예요. PPI도 위로 쏘아 올린다는 얘기예요. 그래 되면 빵 터지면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 상승하면 위로 쏘아 올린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위로 이렇게 쏘아 올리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연봉도 봐봐요. 3년 된 신규 상장이니까 완전 야도 위로 이렇게 올라가겠다는 얘기예요. 위로 올라가겠다는 얘기. PPI도 분봉 보셔야 되겠죠. 10분봉 보시면 봐봐요. 아침에 시가 어디에요? 시가가 여기잖아요. 시가가 여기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네 번째 시가 돌파했죠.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시가 위에 있죠. 일곱 번째. 3, 7, 21. 21분 동안 위에 있는 거예요. 21분 동안. 21분 동안 위에 있는 거예요. 21분 동안. 위에 있다가 빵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빵. 한 캔들 하나 5%짜리가 되는 거예요. 5%짜리 캔들. 5%짜리 캔들. 빵 치고 올라갈 때가. 여러분들이 항상 잘 보셔야 되는 거라. 그 상승 눌림이 이렇게 내려오죠. 눌림 21선 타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21선 타고 다시 거래량 터지고 5MA, 거래량 터지고 5MA, 거래량 터지고 5MA 터지니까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빵 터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터지고 5MA, 거래량 터지고 5MA, 거래량 터지고 5MA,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 상승. 3분봉을 보면 봐봐요. 시가를 돌파했을 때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자, 여기 봐봐요. 시가 돌파했을 때 시가가 여기잖아요. 시가 돌파하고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시고 저가의 평균치고요. 이 노란색은 시고 저가의 평균치란 말이에요. 평균치를 돌파하니까 날아가요, 안 날아가요? 날아가죠. 시고 저가 평균치를 돌파. 이렇게 날아간단 말이에요. 시고 저가 평균치 날아간다고요. 이렇게 시고 저가 평균치 날아가면 주가는 위로 이렇게 빵빵 튀는 거예요. 하나에 5%씩 3%, 1%, 4%, 5%, 6%, 3분 만에 6%, 3분 만에 6% 올라가는 거예요. 3분 만에, 3분 만에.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눈에 보이셔야 되는 거예요. 횡보하다가 여기서부터 빵 치고 3분봉 눌림 3개, 5일선 타고, 5일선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5일선 타고 5일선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5일선 타고 이해가시죠? 3분봉 5일선, 3분봉 5일선, 거래량 터지고 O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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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항상 이게 반복적으로 돼야 돼 말이에요. 이게 반복적으로 안 되면 뭐냐면 반복적으로 보고 계속 보고 배우세요. 그리고 옛날 유튜브 보시면 매매 기법 패턴 다 나오니까 옛날 유튜브를 많이 보세요. 옛날 유튜브 많이 보시면 도움 많이 되니까 옛날 유튜브 많이 보시고, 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유튜브를 클릭, 유튜브 클릭해 가지고 돋보기 눌러요. 돋보기 눌러서 박스테파노 TV를 검색해요. 박스테파노TV 검색해서 유튜브를 옛날 것처럼, 옛날 과거 것처럼 먼저 본다고 생각을 하세요. 과거 먼저부터 본다 하면 돼요. 과거 먼저 본다고 생각하시면 유튜브 보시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많이 돼요. 도움이 많이 되니까 제발 좀 보세요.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니까 보시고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해가시겠죠? 옛날 과거편부터 보시고, VIP방을 운영 중에 있으니까 제목에 보면 전화번호 있으니까 문자로 VIP방 가입을 원합니다. 카톡으로 VIP방 가입을 원합니다. 문자만 남겨놓으세요. 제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가입하셔서 제발 수익 좀 내시길 바래요. 수익 좀, 여러분들 맨날 수익 안 난다고 하지 말고 수익 좀 나시라고요. VIP방에 하루에 5,000원만 주면 VIP방 가입이 돼요. 하루에 5,000원. 하루에 5,000원도 없어요. 매매하신다는 건 말도 안 되잖아요. 하루에 5,000원도 없이 매매한다? 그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요. 그럼 주식시장을 안 해야죠. 밖에 나가서 노가다를 해야지. 노가다. 이해가시죠? 하루에 5,000원이니까 여러분들 제발 좀 가입하셔서 수익 좀 많이 내시라고, 수익 내시라고 제가 저렴하게 해주는 거예요. 다른 유료방의 10분 1 가격에 여러분에게 제가 지금 해드리는 거예요. 유료방 다른 10분 1 가격에 여러분을 가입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가입을 시켜드리는 거니까 좀 제발 가입하셔서 수익 좀 많이 내세요. 수익 좀 많이 내시기 바래요. 이해가시겠죠? PPI였습니다.